틀린보기 몰아보기 소득세법 2탄. 외상매 익금이나 미지급금을 약정기일 전에 지급함으로써 받는 할인액은 이자소득에 해당한다. 국채를 공개시장에서 통합 발행하는 경우 그 매각가액과 액면가액과의 차액은 이자소득으로 과세된다.
법인으로 보는 단체로부터 받는 분배금은 배당소득에 해당하지 않는다.
합병으로 소멸한 법인의 주주가 합병 후 존속하는 법인으로부터 그 합병으로 취득한 주식의 가액과 금전의 합계액이 그 합병으로 소멸한 법인의 주식을 취득하기 위하여 사용한 금액을 초과하는 금액은 배당소득에 해당하지 않는다. 주택임대소득이 과세되는 고가주택이라 함은 과세기간 종료일 또는 해당 주택의 양도일 현재 실지거래가액이 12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을 말한다.
등록임대주택의 임대사업에서 발생한 사업소득금액은 총수익금액에서 필요경비를 차감한 금액으로 하되 분리과세 주택임대소득을 제외한 해당 과세기간의 종합소득금액이 2천만원 이하인 경우에는 추가로 200만원을 차감한 금액으로 한다. 소득세법상 시설개체 기술 낙후로 인한 생산설비의 폐기 시 장부가액에서 1,000원을 공제한 금액을 필요경비에 산입한다.
업무와 관련하여 중대한 과실로 타인의 권리를 침해한 경우에 지급되는 손해배상금은 사업소득금액을 계산할 때 확정되는 과세기간의 필요경비에 산입한다. 소득세법은 일시상각 충당금의 신고 조정을 허용하지만 법인세법은 일시상각 충당금의 신고 조정을 허용하지 않는다. 거주자가 보유하는 무형자산의 장부가액을 증액한 경우 그 평가일이 속하는 과세기간 및 그 후의 과세기간의 소득금액을 계산할 때 해당 자산의 장부가액은 평가한 후에 가액으로 한다.